복잡하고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요즘 사람들. 갑작스럽게 밀려오는 불안과 공포감으로 나타나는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공황장애인데요.
그 순간이 너무 괴롭고 힘들고요. 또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까 봐.
공황장애 환자들은 이 세상에 두 번 다시 겪고 싶지 않은 고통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 번 경험하면 죽을 때까지 잊혀지지 않은 고통일 거예요.
죽을 것 같은 공포가 밀려오는 공황장애. 호흡곤란과 어지러움 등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증상으로 응급실이나 내과를 찾지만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되지 않고 이후 심혈관, 호흡기 질환이 아닌 공황장애를 진단받곤 하는데요. 극도의 불안과 공포심이 밀려오는 공황장애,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해야 하는지 온에어 닥터스에서 알려드립니다. 몸의 움직임과 행동을 담당하고 인지, 감정, 기억, 학습 기능을 조절하는 인간의 뇌. 이때 불안, 긴장, 공포 등 감정을 담당하는 변연계, 고차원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과 자율신경계 등의 불균형이 생기면 불안감이 심하게 자극되고 불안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데요.
저희 정신건강의학과 영역은 크게 질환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신경증 영역, 하나는 정신증 영역. 정신증 영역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판단력이 깨어질 정도의 질환들을 얘기하고요. 대표적으로 조현병 같은 것들이 있죠. 근데 신경증 영역은 정상적인 판단력이 깨어지지 않지만 굉장히 심리적 불편함을 호소하는 것들인데, 그 신경증적 영역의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 불안장애로서 정상적이지 않은 불안으로 인해서 자기의 일체의 안녕이 깨어지는 상태를 우리가 불안장애라고 부릅니다. 첫째, 공황장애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범불안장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 가지 상태에 대해서 공황까지 나누지만 불안한 상태를 계속 지속하는 걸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사회공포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특정 사람들이나 어떤 집단 이런 것을 들어 다가가기가 어려워지는 것을 얘기하고요. 특수공포증이라고 해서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폐소공포증, 고소공포증, 뭐 뱀을 무서워한다든가 이런 것도 있고요. 아주 특이한 증상 중에서는 불안이 너무 심해지면 자기가 말을 하고 싶은데 말을 못하게 되는 우리가 선택적 함구증이라는 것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분야들을 다 합쳐서 불안장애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중 공황장애는 불안장애의 하나로 극도의 공포감이 갑작스레 밀려와 호흡곤란, 가슴 두근거림, 마비, 몸떨림 등 다양한 신체 증상을 동반한 공황 발작이 일어나는 질환입니다.
공황장애란 공황 발작을 특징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공황 발작은 보통은 스트레스가 있는 상황에서도 잘 생기지만 사실은 스트레스가 전혀 없이 내가 편안한 내 집에 누워있는 상황에서 생길 수 있는데, 급작스럽게 불안감이 엄습하고 심장이 발작이, 심장이 너무 빨리 뛰기 시작하면서 호흡이 곤란해서 이대로 내가 죽을 것 같은 두려움에 쌓이게 되는 그런 상태를 공황 발작이라고 하고요. 그런 발작을 몇 번 경험하고 난 뒤에는 그런 발작이 또 오지 않을까라는 두려움 때문에 자기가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 힘든 것을 공황장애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 뇌과학이 발달해서 볼 적에는 어, 조금 쉽게 설명하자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너무 과다하게 분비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뇌 속에는 여러 가지 그 신경 전달 물질이 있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뇌 호르몬이라고 흔히 부르는데, 기쁠 때 나오는 호르몬이 있을 거고, 슬플 때 나오는 호르몬이 있을 거고, 불안할 때 나오는 호르몬이 있는데, 정상적으로 분비되는 양보다 많이 분비되게 된다면은 요만한 자극으로도 너무 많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됨으로 인해서 불안도가 높아지게 되겠죠. 현재는 그런 어떤 뇌의 신경 전달 물질, 그리고 뇌의 일부의 구조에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 전통적으로 어떤 심리적인 원인을 찾는 것도 아직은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최근 연구로 밝혀진 뇌 기능과 구조의 문제 같은 신체 원인 외에도 외부 스트레스, 트라우마와 같은 개인 인생 경험, 유전, 인지 요인 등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빠르게 증가하는 공황장애 환자, 특히 불안감과 많은 업무량에 시달리는 사람, 책임감이 큰 사람이나 연예인, 사회초년생, 수험생 등에게 공황장애 발생 빈도가 높은 걸로 나타났는데요. 국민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국민관심질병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십육만 팔천육백삼십육 명이었던 공황장애 환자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십사만 이천사백삼십사 명으로 오 년 사이 무려 사십삼 점 칠육 퍼센트 급증한 만큼 질환을 주의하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최근 불확실한 미래에 사회적 불안감과 스트레스가 커지면서 공황장애 증상을 호소하는 젊은이가 늘었는데요. 얼마 전 갑작스럽게 공황 발작을 경험했다는 이십 대 남성.
육 개월 전쯤에 버스 사람들 사이에 좀 끼어서 가는데 그때 처음으로 이제 숨도 차고 그래서 그때 처음 느꼈어요.
지금 그러면 맨 처음에 증상이 생겼을 적에 아까 말씀하신 심장 두근거리고 식은땀 나고 네.
네.
호흡도 불편하다 그랬었는데, 호흡 불편하다는 정도가 숨을 쉬기 어려울 정도까지였어요? 아니면은 숨은 쉴 수 있는데 뭔가 헛공기가 들어오는 느낌인가요?
어, 좀 숨쉬기 어려울 정도로.
어, 그 정도로.
공황장애는 처음에는 그냥 약간 불안함을 느끼는 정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보통 그 시기에는 병원을 잘 안 오세요. 발작을 겪고 나면 아까 얘기했듯이 갑자기 호흡이 곤란하다든가 뭐 갑자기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죽을 것 같다든가 이런 증상을 한번 겪고 나면 병원에 안 오실 수가 없는데, 결국 발작을 겪게 되신다면 어, 내과를 한번 들려보시고 거기서 이상이 없다는 얘기를 들으시면 어, 저희 정신건강의학과를 찾아주시면 가장 빠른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심한 가슴 두근거림, 숨막히는 답답함, 갑자기 춥거나 더워지고 심장 박동이 격하게 빨라지는 경우, 어지러움증, 미식거림, 구역질을 느끼는 경우, 죽을 것 같은 공포감, 붕 떠있는 느낌, 자신과 분리된 것 같은 느낌 등 신체적, 정서적 증상이 네 개 이상 동시에 나타난다면 공황장애를 의심하고 가까운 정신건강의학과를 찾는 게 좋습니다. 공황장애를 진단하는 심리검사, 설문지로 환자가 경험하는 공황발작의 빈도, 강도, 지속시간 등 환자의 주관적인 공황 증상과 정도를 평가해 정확한 진단에 도움을 주는데요.
저희 정신건강의학과의 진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과나 다른 기타과처럼 뭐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나온다든가 아니면은 뭐 피를 뽑아서 검사해보면 나온다든가 이런 것이 없습니다. 아직은 환자분들의 이제 그 과거력이죠. 이제 얘기와 그다음에 증상의 정도 이런 걸 가지고 증상이 우리가 이제 뭐 여덟 개 중에서 네 개 이상에 해당하고 그런 발작을 뭐 한 번 겪었냐, 두 번 겪었냐, 세 번 겪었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강도를 결정하고 저희들이 따르는 어떤 진단 기준이 있거든요. 그 진단 기준에 따라서 저희가 환자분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공황발작을 한 번 이상 경험하고 이후 다시 공황발작이 올까 두렵고 그 후유증 걱정은 물론 공황발작을 피하려는 행동 변화가 나타날 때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 공황장애를 진단하게 됩니다.
이게 결론적으로 이게 일종의 공황장애라고 우리가 봐야 되는데요. 요 지금 고생하시고 있는 게, 그래서 아까 체크한 설문지를 보면은 일단 음, 반복적으로 생각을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내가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안 하고 싶어도 자꾸 머릿속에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반추적으로 생각을 계속하면서 자기 스트레스를 자기 몸 안에 점점 키우는 거죠. 그리고 증상 자체가 지금 호흡 곤란까지 나타나고 있으면 점수로 따진다면 지금 한 십칠 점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꽤 많이 높아요. 그래서 요것도 빨리 가라앉혀야 일단 본인이 정상생활을 하기가 너무 쉽거든요. 공황장애는 과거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정신약물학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심리적으로 상담을 치료한다든가 아니면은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인지행동치료라고 해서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인이 그런 어떤 마음에 있는 것이 아니고 뇌 속에 있는 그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이기 때문에 최근 이십 년 동안은 저희 정신건강의학과 약물이 너무 발달을 해가지고요. 이제는 약물 치료가 최우선, 약물 치료를 했을 때 조금 미진한 부분을 아까 말씀드린 인지행동 치료 같은 것들을 조금, 어, 같이 콤비네이션을 하는 경우가 조금 흔하죠. 공황장애 약물 치료는 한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굉장히 잘 낫습니다. 그 고통에 비해서 너무 잘 나와서 환자분들이 이렇게 쉽게 나와서도 돼요? 이렇게 좋아져도 돼요? 하고 의문을 표시할 정도로 잘 낫습니다. 그래서 약을 드시는 거에 불편함이나 꺼리낌을 가지지 마세요. 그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효과도 좋고 장기간 사용해도 안전하고 약을 끊기도 좋은데 단점은 반응이 좀 늦습니다. 약 사 주에서 육 주는 지나야 약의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기 때문에 아, 이건 원래 육 주 정도는 먹어야 되는 약이지 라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드신다면 굉장히 좋아지기 쉬운 질환입니다.
급작스럽고 빠르게 진행되는 공황발작. 보통 십 분 이내에 죽을 것 같은 공포가 최고조에 달하게 되고 이삼십 분 지속되다 저절로 사라지는데요. 공황발작이 생겼을 때 대처법으로 그 자리에서 시도할 수 있는 호흡법이 있습니다.
공황장애 환자분들이 공황 발작이 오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호흡을 하게 되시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얘기하는 과호흡 증후군, 너무 많은 호흡으로 인해서 산소가 뇌로 너무 많이 공급하게 됩니다. 그러면 뇌는 더 활성화가 되고 그러면 가라앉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자세를 약간 쪼그리시고요. 종이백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입과 코를 가립니다.
봉투가 코와 입을 완전히 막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가늘고 길게 이렇게 하시는 게 올바른 방법입니다. 공황장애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뇌 속에 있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너무 과다하게 분비되는 거기 때문에 음, 이거를 미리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사실 이거를 피한다기보다는 어떤 면에서는 나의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내가, 제가 볼 땐 더 중요한 문제일 겁니다. 내가 감정적으로 힘들 때 내가 어떻게 나 자신을 조절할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뭐 많이 나오는 뭐 정신 수양 방법들도 있죠. 뭐 명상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일기를 쓰면서 내 하루를 한다든가 그런 것들을 많이 하는 것이 아주 평민하지만 어, 정확한 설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공황장애를 예방하려면 두뇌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는 술과 담배는 끊어야 하고요. 공황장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커피나 고카페인 음료를 자제하고 매일 이 회 이상 최소 오 분간 이완 운동이나 복식호흡을 하는 게 좋은데요. 이때 너무 심한 운동은 피하고 걷기 등 가벼운 운동을 위주로 꾸준히 실천하면 도움이 됩니다.
공황장애 환우 여러분, 아마 처음 이 증상을 겪고 나면 어, 혹시 내가 미치는 거 아닐까? 이런 두려움에 사로잡히실 겁니다. 제 많은 환자분들이 그러세요. 그런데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지만 공황장애는 어, 정신증으로 대표되는 뭐 이런 질환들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판단력을 잃으시는 일은 없어요. 단 치료를 안 하면 계속 증상이 심해지고 증상의 길이가 길어지는 겁니다. 그러지 마시고 빨리 병원에 오시면 요즘은 약도 좋아졌고요. 치료 기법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빠른 회복을 보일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이니까 마음속에 담아놓지 마시고 빠른 병원에 오시는 걸 바랍니다.